개인과 공동체 사이의 균형. 한 개인이 자기 몸은 물론 타인의 몸에 선사하는 배려는 공동체가 갖는 집단적 대답에 영향을 받는다. 남성의 정체성은 나를 어떻게 해석하는가? 부모 노릇이란 무엇인가? 나는 권력에 대해 어떻게 행동하는가? 공동의 대답은 다시 개인들의 결정이 낳은 결과물이다. 예를 들어 자신의 인생을 어떻게 끝낼지 스스로 결정하겠다고 결심하는 개인의 숫자가 늘어나면 공동체는 안락사 규칙을 만들어야 한다. 정체성 발달의 출발점에서 나타났던 긴장지대를 여기서도 다시 만나게 된다. 개인주의와 공동체 의식의 긴장지대 말이다. 개인의 자기 배려는 집단적 배려와 나란히 존재하거나 때로는 대립되지만 결코 상호 종속은 피할 수가 없다. 오늘날 더 많은 공동체의 배려, 더 많은 국가를 외치는 목소리가 날로 높아가고 있다. 개인의 자유가 너무 크다고 공동체의 영향력이 너무 적다고 생각하여 이 불균형을 반드시 해소하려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 폴리스와 politic은 둘 다 그리스어 폴리스, 즉 도시국가에서 나왔다. 반대편에는 정반대 주장을 하는 다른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국가와 위로부터의 개입이 너무 과함으로 과도한 개입은 종식시키고 개인의 일은 각자가 알아서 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양쪽 다 틀렸다. 첫 번째 집단의 생각과 달리 개인으로서의 우리는 오늘날 전혀 자유롭지 않다. 실제로 위로부터 개입도 도취에 산재한다. 또한 두 번째 집단의 생각과 달리 국가는 너무 적다. 현재의 정부는 발언권이 전혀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이다. 신자유주의 정부는 외부 개입을 축소시켜 개인에게 더 많은 자유를 선사하는 자유정부가 아니다. 정치가들이 신자유주의 경제에서 확실한 호구책을 찾은 이후 더 적은 규제와 더 많은 선택 가능성은 사라졌다. 정반대이다. 모두가 늘어만 가는 계약과 규정의 양을 느낄 것이다. 신자유주의 사회는 바로 그렇게 작동하기 때문이다. 상징적 행동 방식과 확인할 수 있는 권위가 사라지고 사회의 윤리가 경쟁지향적 인간상으로 대체되면 실제로 적자 생존이 된다. 그것이 바로 신자유주의 자유시장 이데올로기의 숨은 첫 번째 역설이다. 신자유주의 시장은 어쩔 수 없이 과도한 개입을 몰고 온다. 두 번째 역설은 소위 개인의 해방이다. 이 말을 믿는 사람은 개별화 및 고독을 자율 및 자유로운 선택과 헷갈린다. 성공해야 하며 모든 것을 즐겨야 한다는 의무를 통해 포스트 모던 시대의 소비자들은 상호 결속의 이점을 모른 채 각자 배타성의 복제품이 된다. 극도의 개인주의와 집단적 소비주의의 결합은 모두에게 유일한 존재라는 망상을 전달한다. 때문에 우리는 우스꽝스럽게도 소위 비밀 정보라는 장소에서 떼거리로 만나게 된다. 모두가 예외 없이 개인 컴퓨터, 한정판 핸드백을 들고 원숭이 무리가 아니라 유일한 존재라는 확고한 믿음을 품고서 말이다. 실제로 매우 극단적인 형태인 현재 개인주의는 자율성을 허용하지 않는다. 개인주의는 유일한 존재이며 나름의 결정을 내린다는 망상에 젖은 소비자의 기능으로 축소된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엄청난 규모로 동일한 행동 방식과 동일한 사고를 강요했던 시대는 없었다. 그런 의미에서 자기 배려는 없다. 소비주의는 일체의 자제와 제약의 관념을 배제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더 많은 국가냐 더 많은 개인주의냐를 두고 토론을 벌이는 짓은 쓸데없다. 제 기능을 다하는 국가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듯 독립적인 개인도 없다. 죽기 직전 마지막 강연에서 푸코는 신자유주의, 그의 용어로는 아나크로 자본주의의 강제 소비와 생산을 자유주의와 대비시켰다. 그가 말한 자유주의는 정당 정치적 이념이 아니라 모든 것을 잠식하는 훈육에 맞선 비판적 운동을 의미한다. 우리에게 시급한 것은 바로 그런 비판적 운동이다. 우리에겐 다시 동일성과 차이, 집단과 개인, 제시된 동일성과 자유로운 선택에 힘겹지만 꼭 필요한 균형을 회복시킬 정치체제가 필요하다. 이런 사회 질서를 우리 손으로 만들어야 한다. 우리가 주도해서 말이다. 셰익스피어라면 뭐라고 했을까? 인간은 때때로 운명의 주인이 된다네. 우리가 아래꾼 노릇을 하는 잘못은 브루투스, 별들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다니까. 줄리어스 시저 일막 이 장 중 카시우스의 대사. 독일 기자 귄터 발라프는 몇 년 전부터 위장 잠입 취재를 통해 신자유주의가 낳은 인권 사각지대를 세상에 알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거주 외국인의 삶이 구체적으로 어떠한지 몸소 체험하기 위해 직접 몇 달 동안 외국인으로 살아보는 것입니다. 그는 또 사회 맨 밑바닥 대형마트의 제빵사나 콜센터 직원이 되어 자기 체험담을 멋진 신세계라는 책에 고스란히 담았습니다. 그가 보기엔 시급세전 칠 점 육육 유로도 해결도 시급한 문제지만 이 못지않게 인간답지 못한 대우, 어디에도 소속되지 못한다는 느낌이 더 견디기 힘들다. 그러다 보면 인생의 패자가 된 듯하고 수치심이 들며 최대한 남들의 주목을 받지 않으려 하게 된다. 한때의 침묵하는 다수는 이제 자신들이 힘겨운 상황을 최대한 외부에 알리려고 하지 않는 고립된 집단 속에 보이지 않는 다수가 되어버렸다. 이는 다시 연대감을 짓밟는다. 예전보다 더 연대감이 절실한 바로 지금 이 시점에 말이다.
발라프는 이런 워킹 푸어들이 해결하기 힘든 장기 문제가 될 것이라 예언한다. 그들의 자식들에겐 실제로 아무런 기회가 없기 때문이다. 이런 사회에서 능력주의도 불가능하다. 발라프를 통해 우리는 모든 것을 평가할 수 있는 원칙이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의 문제에 도달했다. 숫자가 주연을 맡는 평가의 연극은 노동의 만족도와 의욕, 충성심, 회사와의 일체감에 치명적이다. 나아가 일체의 창의성과 자율성을 짓밟고 모욕감을 주고 자존감을 훼손시킨다. 질적인 요인과 상황을 무시하고 일터의 현실에 문외한인 재판관이 모두에게 똑같은 평가 체계를 들이댈 경우 부정적 결과는 더욱 심해진다. 평가를 옹호하는 쪽에서는 항상 똑같은 논리를 들이댄다. 첫째, 품질이 오르고 둘째, 최고의 인재가 보상을 받게 된다는 논리이다. 둘 다 틀렸다. 신자유주의 능력주의가 몰고 온 긍정적 효과는 시작 단계에서 끝나고 사회적 유동성은 얼마 못 가 정지한다. 양적 판단은 노동의 품질을 높이기는커녕 오히려 떨어뜨린다. 결국 관료주의가 심해지고 그러다 보니 정작 핵심 업무에 쏟을 시간은 점점 줄어들며 노동 압박은 날로 심해진다. 할당 채우기에 급급한 사람에게 품질을 돌볼 여유가 있을 리 없다. 경찰은 치안에 힘을 쓰지 못하고 교사는 수업에 신경 쓰지 못하며 의사는 환자를 치료할 시간이 없다. 결국 일하는 사람은 의욕을 잃고 만다. 지금까지 우리는 자유주의 시장 경제가 사람의 정체성을 분리시켜 한편으로는 무력감을, 한편으로는 괴물이 되어가는 인간성을 만든다는 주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떻게 괴물이 되어가는가 라는 이 책은 각 장마다 충실한 내용 속에 인간의 다양한 모습을 고찰하고 자유주의 시장 경제가 우리를 괴물로 만들고자 하는 주체로서 심연부터 우리를 살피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